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공시 보시면 어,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유상증자 다음으로 씨비랑 비더블유죠. 어, 요거 두 개가 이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저도 이제 처음에는 너무 많이 헷갈렸었는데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이제 좀 익숙해졌네요. 음. 자, 씨비와 BW 차이. 일단 씨비는 전환사채라고 하고 비더블유는 신주인수권부사채라고 합니다. 이거 조금 끊어 읽으시면 좋은데 전환 회사채 이렇게 이제 읽으시면 될 것 같고요. 채권 이렇게 읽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신주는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회사 채권 이렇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조금 띄엄띄엄 이렇게 조금 잘라서 읽으시면은 훨씬 이해가 조금 빠르실 겁니다. 씨비와 BW 이게 두 개가 있는데 어, 씨비 같은 경우에는 어, 전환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하고요. 그리고 신주 비더블유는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행사를 하고 나면은 이 사채가 이제 소멸을 합니다. 근데 신주 인수권부 같은 경우에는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행사 후에도 사채가 계속 존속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씨비 같은 경우에는 신규 자금 유입이 없고요. 근데 이거는 신주이기 때문에 BW 같은 경우에는 신규 자금 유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둘 다 씨비랑 BW 두 개 다 발행사 주식을 취득하고요. 그리고 어, 씨비 같은 경우에는 자본이 상승하고 어, 부채가 하락합니다. 어, 그리고 BW 같은 경우에는 자본이 상승을 하고요. 자, 어떻게 되느냐. 자, 씨비와 BW 차이. 어, 씨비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상승하면 이거를 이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주가가 안 오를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는 그냥 이제 채권으로서 이자 수익만 받고 뭐 끝나면 됩니다. BW 같은 경우에는 신주를 인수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상승을 하면 자, 신주 인수권을 행사해가지고 신주 인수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반대로 만약에 주가가 상승하지 않으면 어, 채권을 통해서 이자 수익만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개 다 조건이 이제 상당 부분 좋기 때문에 배정이 많이 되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도 어, 전혀 이제 주식으로 전환을 하면 되고, 주가가 상승하면 주식으로 전환하면 되고, 그리고 만약에 전환, 주식으로 전환하지 않더라도 그냥 이자 수익으로도 어, 수익이 충분히 나기 때문에 어, 정말 이제 좋은 제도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이제 C, 어, 여기까지 <laughs> 씨비와 BW 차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꼭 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